안녕 여러분, 이제이입니다. 오늘은 디스코 머리를 보여드릴 건데요. 그냥 또 일반적인 디스코 머리가 아닌 매듭 묶기 디스코 머리를 보여드릴 거예요. 오늘 영상은 평소에 아 저는 어, 디스코 머리 너무 어려워서 못하겠어요 라고 하시는 분들께 어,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laughs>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어, 도움이 될 것도 같습니다. <laughs> 네, 여러분, 오늘 하는 그 디스코 머리 땋기 좀 쉬우실 거예요. 쉬운 방법으로 디스코 닦는 방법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리고 이 머리거든요. 보여드릴게요. 짠! 네, 여러분, 요 머리입니다. 이 머리는 어떻게 했는지 지금 바로 보여드릴게요. <laughs> 고고싱! 자, 머리를 귀 쪽 위쪽에 이렇게 섹션을 떠주세요. 자, 이렇게 섹션을 떠주셨으면 머리를 이렇게 한번 꼬아서 매듭을 묶어줄 거예요. 자, 이렇게 되셨나요? 이렇게 되셨으면 이쪽 머리랑 이쪽 머리에다가 새로운 섹션을 같이 이렇게 합해줄 거예요. 어떻게 하시냐면 이쪽에서 새로운 섹션을 떠주시고 이 머리와 합쳐줍니다. 그 다음에 이쪽에도 새로운 섹션을 떠서 이쪽 머리와 합해주세요. 되셨으면 머리를 매듭을 이렇게 지어서 묶어주세요. 자, 계속 똑같이 반복해주세요. 다 되셨으면 밑에 머리 합해서 묶어주세요. 짠! 완성입니다. 가까이 보여드릴게요. 짜잔. 네, 여러분. 어, 오늘 머리 어떠셨나요? 매듭으로 머리를 묶으면서 디스코 머리를 따주는 스타일을 보여드렸는데요. 어, 되게 쉬워요. 누구나 하실 수 있습니다. 한 번씩 꼭 해보시고요. 오늘 영상도 좋아요와 구독 꼭 눌러주세요. 그럼 여러분, 안녕!